안녕하세요. 두들지킴이 김동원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해보실 함께해요 사물놀이 내용은요. 이 사물놀이 차세대 지도자 교육과정 수업을 들으시다 보면은 군데군데 만나게 되는 학습평가에 관한 겁니다. 이 학습평가라고 하는 것을 왜 할까요? 그러니까 이 수업 자체를 그냥 이렇게 합니다, 저렇게 합니다 보여만 주면 좋을 텐데 왜 귀찮게 굳이 또 평가까지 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 뭐 부담 가지실 수도 있지요. 자, 그런데 이 학습평가라고 하는 것은요, 이 쉬운 퀴즈라든가 간단한 내용을 통해서 그것을 수업을 들었던 내용을 또 우리가 교육을 했던 내용을 배우시는 분들이 한 번 더 학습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학습 기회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우리가 이 전통타악, 사물놀이 같은 이 두들소리, 전통타악을 하시다 보면은 흔히 갖게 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, 그리고 이 교육 현장에 나가셨을 때 흔히 받게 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에는 왜 이렇게 3박자나 5박자가 많냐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서양의 서양의 음악에는요, 주로 하나의 박동이 두 개나 네 개로 쪼개지는 경우가 흔하지요. 그리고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도 그렇습니다. 그런데 유독 한국에서는요, 하나의 박동, 하나, 하나, 이것이 한, 둘, 셋, 둘, 둘, 셋 이렇게 3박자로 쪼개지거나 다띠따 띠따 다띠따 띠따 5박으로 나눠지는 경우, 그러니까 여기서 3박자나 5박자, 이것은 혹은 3분박, 5분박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겠죠. 그러니까 그렇게 그것이 많단 말이죠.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겠는가를 그 A, B 중에서 골라보라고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서 답은 뭘까요? 바로 리듬의 박동을 수직적인 출렁임을 통해서 즐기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. 이것 자체가 답입니다. 자, 왜냐 그러면은 어떤 박자를 펼칠 때 수평적으로 펼치고 다라라 다라라가 아니라 다라라 다라라 이렇게 다따따따 다따따따 다띠따 띠따 다띠따 띠따 이런 식으로 수직적으로 출렁임을 우리는 즐기는 그런 경향을 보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수직적인 출렁임에서는 어떤 것을 더 많이 느끼게 되냐 그러면요, 바로 중력을 더 많이 느끼게 돼요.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중력의 영향을 받는데 몸을 위아래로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은 내려가면서 하나, 올라가면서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혹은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내려가는 박자와 올라가는 박자를 똑같이 하면 좀 불편해져요. 왜? 중력 때문에 내려갈 때는 수월하지만 올라갈 때는 더 힘이 들기 때문이죠.
그러다 보니까 하나 둘 하나 둘보다는 한 둘 셋 한 둘 셋이 훨씬 더 이 위아래로 출렁거림을 하기가 좋고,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보다는 한 둘 셋 넷 다 한 둘 셋 넷 다 따띠따 띠따 따띠따 띠따 이런 업모리 같은 하나의 박동을 다섯 개로 쪼개는 형태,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수직적인 출렁임을 즐기기에 적합한 박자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 수직적인 출렁임을 즐기는 이 한국의 전통 공연 예술에서는 3박자나 5박자가 흔하다라고 하는 거죠. 이 내용이 수업에서 있었고요. 그것을 학습 평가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풀어보면서 또 하나로 한 번 더 그것을 갖다가 핵심적인 것을 배워보고 살펴보는 그런 기회를 맞이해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 3박자와 5박자의 맛, 이 수직적으로 출렁이는 3박자의 5박자의 맛을 잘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 오금질과 입장단을 아주 그죠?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. 이 오금질을 통해서 몸을 위아래로 출렁거릴 줄 알아야 되죠. 그것을 내가 구체적인 입장단으로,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는 입장단을 하면은 오금질이 안 나와요. 근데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출렁거리는 입장단을 하면서 오금질을 해보면은 바로 그 3박자의 맛, 5박자의 맛이 우리 수직적인 출렁임을 통해서 우리 몸과 마음에 잘 들어오고 잘 즐길 수 있다. 이런 것을 우리가 제대로 되새겨 보기 위해서 학습평가를 해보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사물놀이 차세대 지도자 교육과정에는 이렇게 재미난 학습평가도 많으니까 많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